이제부터 진지하게 임해야겠어. 역시 사당 가장 깊은 곳에서 강력한 원소 반응이 일어나고 있어. 페이몬, 날아갈 수 있어? 이 바람을 타고 올라가자. 내게 맡겨. 전기 맞.
시합해보자.
저, 허! 허! 후! 좋아. 그렇군. 번개 원소 비석이었어. 내가 번개의 힘으로 작동시켜볼 테니까 발밑을 조심해.
아파.
저, 자! 후! 자! 자! 전기 맛 좀 볼래? 이건 벌이야. 허! 허! 저, 자! 찌릿찌릿할 거야. 도망치지 말라고. 이건 벌이야. 물에 젖은 적을 상대하는 건 내 전문이니까. 자! 윈드필드야. 저걸 타고 위로 올라가면 돼.
도망치지 말라고.
이건 어때? 감기 조심. 이건 어때?
도망치지 말라고. 감전된 적들은 서로 연쇄 데미지를 받아. 마찰로 인한 스파크는 갑자기 빠져든 사람보다 살짝 덜 아프지. 어서 항복하는 게 어때? 응? 내 몸에 있는 이 보석이 뭐냐고? 설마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이건 신의 눈이잖아. 선택받은 사람들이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장치야. 오컬트적인 관점으로 보면 일종의 마력기관이라고 볼 수 있지. 지금까지 신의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넌 도대체 어디서 온 거지? 역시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었어. 설마 추추족 돌연변이? 아, 아니다. 추추족은 음유시인도 되지 못할 멍청한 몬스터인데. 넌 마법사가 될 수 있는 뛰어난 자질을 가지고 있는 착한 아이잖아?
이걸 부수면 돌아가서 좀 쉴 수 있어.
어, 이건 바람이 굳어져서 생긴 물건인 것 같아. 바람이 시작되는
동풍의 용, 남풍의 사자. 그들이 바로 몬드를 지키는 수호자이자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의 드발린 풍마룡의 이름이야. 사람들에게 마룡이라고 불리기 전에는 이게 바로 드발린이 나머지 셋의 힘을 빌릴 드발린은 처음부터 자기 자신을 아마도 원한 때문인 것 같아.
원한?
몬드에 대한 원한, 원한에 눈이 멀어.
바람 사신수 중 하나면서 갑 지켜야 할 도시의 원한을 가지게 된 거야?
몬드 출신으로 말을 꺼내기 어렵네. 이걸 가지고 가서 읽어봐. 이게 백 년 전에 발생했던 일이야.
음, 일단 날 따라와. 자세한 건 나중에 알려줄게.
휴, 드디어 다 끝냈네. 이러면 몬드성의 원소 흐름과 지맥 순환도 다 정상으로 회복되겠지? 기사단에 한번 들려볼래? 당연히 다른 곳에 관심이 있다면 함께 가줄 수도 있어. 어, 맞다. 우리 바람사신수의 사당에서 바람신의 눈동자를 얻은 걸 기억하고 있어? 나중엔 더 많이 수집할 수도 있으니 용도를 잊어버려선 안 돼.